김해영 목사님의 원포인트 큐티 묵상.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겉옷을 만졌습니다. 이는 제 마음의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겠다는 믿음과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율법의 부정한 병을 앓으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주님은 돌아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즉시 여인은 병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외모나 조건보다 마음의 소원과 믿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작은 몸짓 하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용기를 얻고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묵상. 주님은 사람의 외모나 조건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남 모르는 아픔, 소외감, 좌절감 속에서 구원자를 찾는 간절한 심정을 보십니다. 그래서 주께 나아오는 자는 아무도 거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주님만이 내 마음을 아시고 주님만이 나의 아픔과 신음을 아신다는 것을. 주님은 부정한 여인의 부정한 행동을 결코 정죄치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은 마음 중심, 믿음 하나만 보시고 치유의 손길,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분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사무엘이 용모를 보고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기름 부을 자를 찾을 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기도. 주님, 이 시간 나를 부정하다 아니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